안녕하세요. Sewing TV 윤쌤입니다. 오늘은 미싱을 새로 구입하거나 기존의 미싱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보통 미싱은 한번 구입을 하면 최소 10년 이상은 사용하기 때문에 나에게 잘 맞고 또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미싱을 사용할 때는 다양한 원단들을 봉제를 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통 가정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소음이 크진 않은지, 그리고 AS는 잘 되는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오늘은 이 조건들을 따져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운 미싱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 미싱은 가정용과 공업용의 장점을 뽑아서 만든 준공업용 미싱인데요. 준공업용 미싱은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굉장히 만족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는 미싱이에요. 그럼 이 미싱이 일반 미싱과 어떻게 다른지 차이점들과 이 미싱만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은 가정용 미싱과 동일하게 생겼어요. 손잡이가 달려서 쉽게 운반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케이스를 씌워서 깔끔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컬러는 무광의 그레이 컬러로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도 오래 미싱을 사용하면 미싱에 이제 색 바램이나 잔기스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컬러 자체가 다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오래 사용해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그레이 컬러의 장점인 것 같아요. 구조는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히 한번 볼게요. 전면에는 초보자, 상급자 모두 사용하기 편하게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속도 조절 버튼이 있고요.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절 기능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보다 편하고 빠르게 실을 자를 수가 있고요. 밑실 넣는 가마 부분은 공업용의 수직 가마 형태가 아니라 가정용과 같은 수평 가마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밑실도 간편하게 넣을 수 있고 봉제 도중에 밑실 상태를 확인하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전면 우측을 보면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을 이렇게 한 번에 눌러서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도록 버튼이 나와 있고요. 별도로 판매하는 와이드 테이블이 함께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큰 작품을 작업할 때는 와이드 테이블로 교체를 해서 보다 편하게 미싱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봉제 힘과 속도 부분인데요. 두꺼운 원단을 봉제를 한다거나 원단이 꼭 두껍지 않더라도 중간에 이런 시접 부분들이 있을 때는 일반 가정용으로 봉제했을 때 봉제 조금 어려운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이 준공업용 미싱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힘이 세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막힘없이 쉽게 봉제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원단만 봉제를 하는 게 아니라 미싱을 하다 보면 다양한 부자재들을 함께 봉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두꺼운 가방끈이라든지 아니면 지퍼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막힘없이 봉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옷을 만들든 소품을 만들든 수선을 하든 좀 막힘없이 쉽게 봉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봉제 속도는 느리게도 되고 빠르게도 되는데요. 이 빠른 속도가 일반 가정용에 비해서 출력이 좀 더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평생 초보자는 아니잖아요. 이제 미싱이 점점 늘수록 속도를 올리게 될 텐데 올렸을 때 좀 답답하지 않게 봉제를 하실 수 있고요. 또 중요한 소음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소음 부분은 일반 가정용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조용한 편이어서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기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AS 부분에서 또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이 미싱 같은 경우에는 AS 접수할 때 대체 미싱을 서비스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AS 기간 동안에도 재봉틀을 계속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점도 굉장히 고객들을 배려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 이 미싱의 가장 특별한 점을 보여드릴 건데요. 준공업용답게 침판이 공업용과 가정용 둘 다 호환이 가능해요. 이 공업용에서 사용하는 직선 침판은 얇은 원단을 봉제할 때 안으로 씹혀 들어가는 걸 막기 때문에 얇은 원단을 사용한다거나 부드러운 티셔츠감 같은 걸 봉제할 때 굉장히 편하게 봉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공업용 미싱에 있는 이런 노루발 압력 조절 장치가 있기 때문에 원단이 울거나 잘 안 밀리는 경우에도 예쁘게 봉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싱을 구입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생기는데요. 시접 노루발이라든지 워킹풋 노루발, 확장 테이블, 직선 침판 이런 것들이 별도로 구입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미싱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따로 구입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라이온 미싱에서 출시된 신상 준공업용 미싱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는 20년 동안 미싱을 하면서 정말 많은 미싱들을 다뤄봤는데 항상 어느 한 가지씩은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준공업용 미싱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단점들을 보완하면서 필요한 기능과 구성품들을 싹 갖춰서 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많이 고민하고 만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이미 구입을 해서 사용해 보신 분들도 저처럼 좋게 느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려 봤고요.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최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의 미싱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는 영상을 보면서 따라할 수 있는 소품이나 옷 만들기, 수선 영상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구독하시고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